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달래맘입니다. 아이고야, 이것도 잎장은 또 왜 이렇게 됐어. 잎장이 한 번씩 가다 이렇게 까맣게 썩는 것이 나와요. 그래가 아이들이 얼굴이 한쪽으로 기울고 이래요. 올여름은 진짜 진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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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든 여름이에요. 전에는 이렇게 잎장이 까맣게 썩는가 이런 거 뭐 별로 나온 적이 별로 없었어요. 근데 원래는 유난히 그런 게 많고요. 확실히 소나기는 맞으면 안 좋은 것 같아요. 요 집에 염자가 진짜 건강했었는데 여기에 저 처마물이 떨어지는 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잎장이 우수수 다 떨어졌어요. 아이고, 저 예쁜 염자가, 어, 예쁘, 염자가 이파리가 엄청 싱싱하고 예뻤었는데 저쪽에 있는 라울도 그렇게 예쁘고 로치도 예쁘더니 소나기 두세 번 맞고서는 형상이 저렇게 돼버렸고, 몰골이. 저것도 이따 뽑아서 다시 다 해야 되겠어요. 걸이대는 확실히 신문을 이렇게 해놨더니 다육이 화분들이 덜 열렬 받는 것 같아요. 어저께 온도, 이 온도계 지금 삼십오 도, 육 도 돼가는데요. 어저께 요 온도계가 오십 도, 여기 끝까지 오십 도인데 끝을 넘었었더라고요. 더 이상 갈 수 없을 때까지 올라갔더라고. 근데 그게 아마 여기, 여기 유리가 있고 이래서 마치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. 온도계가 아무려면 그죠? 오십 도까지 올라가겠나, 그죠? 우리 체감 온도에 우리 사람이 느끼는 체감 온도하고는 아마 이 온도계하고는 온도계에 유리가 있고 이래서 틀리겠죠, 그죠? 어, 설마 그렇게나 우리 기온이 높겠어요, 그죠? 오십 도 올라가, 넘게 올라가는 거 보고 기함하는 줄 알았어요. 그래도 올 요렇게, 아, 저는 이 레티지아가 원래 진짜 신기하네. 어째, 어째서 저렇게 해마다 목대에서 공중뿌리가 많이 오고 목대 무름이 오고 이래서 원래 큰 대품이 있었는데 없애버리고 제가 다 없애기는 너무 아까워서 요만큼을 남겨놨거든요. 그랬더니 어, 요렇게 잘 이쁘게 크네요. 그것도 참 경험인가? 그죠? 원래는 요렇게 예쁘게 크네요. 아따, 날씨가 진짜 언제나 언제나 수그러질까요? 오늘은 어떻게 갈수록 더 요 며칠 또 조금 시원해지는가 했더니 어제 오늘은 더 뜨거워지는 것 같아요. 날씨가.
세상에 얘들도 얼마나 고생일까요? 그죠? 올여름은 정말로 고생이다. 고생. 사람도 고생, 식물도 고생, 동물도 고생, 다 고생이죠. 우리 달래도 아, 정말 추위, 겨울, 더위를 많이 타는 애가 아, 고생이고, 원래 다육이도 보니까 아, 잎장이 유난히 까맣게 썩는 것이 많이 나오고 창해요. 그리고 좀 힘들어하는 게 보여요. 보면은 물 찬 것도 들어. 요것도 요것도 피치와인 요것도 물 찬 게 하나씩 나오네. 그것도 어떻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냥 지켜보는 수밖에. 뭐 지켜보는 수밖에 별게 없어요. 지금 지금으로 할 수 있는 게. 날씨가 원체 더우니까 뜨거우니까 조금 이렇게 입추가 지나고 말복이 지나면, 전에는 휴가 갔다 오면 바로 좀 시원해졌는데 원래는 뭐 생각 자체가 없는 날씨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답니다. 어, 크라바점도 이따가 지금 여기 너무 뜨거우니까 이따 요 그늘 지면 한 열두 시쯤 되면 그늘이 되거든요. 그때 돼서 이 크바라바춤, 라울, 로치 다 뽑아서 새로 심어줘야 될 듯 싶어요. 다 잎장이 떨어, 우수수 떨어지고 요 잎장이 요 요렇게 남아 있잖아요. 우수수 떨어지고 지금도 계속 계속 이렇게 안 좋거든요. 뽑아서 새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아, 그거 예쁘던 게 잎장 다 떨궜어요. 다 떨구고 이런 모양이 됐네요. 그래도 요 있는 아이들, 다른 아이들은 또 새파랗지만 건강합니다. 새파랗지만 건강하게. 그래. 하여튼 막 건강하게 있어 주기만 해도 고마워, 고마워. 그죠? 전에는 요 창들은 국민이나 이렇게 딱 보면 요 아이는 뭐 요거 요거는 조금 틀리죠. 참 비슷하죠. 미울하고 캐비하고는 비슷한데 국민이는 이렇게 쳐다보면 그래도 그 아이가 그 아이라는 이름이 쉽게 나오는데, 이 창들은 이 이름표가 없으면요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. 예전에는 이러, 이름을 하나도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다 알았거든요. 요즘 이름을 안 보다 보니까 계속 이 이름표를 다 봐야 돼요. 아이고 참, 이게 자꾸 이름을 봤었어야 되는데. 어, 슈퍼 미라클, 요 간처, 어, 솜니엄 하고, 이거는 헬리아, 요 블루드래곤. 블루드래곤 여기 좀 키우기 까칠스러운 애죠. 근데 까칠스러운 애라도 어릴 때는 저면으로 살살살살, 까칠한 애들은 있잖아요. 어, 좀 저면으로 좀 어느 정도 클 때까지는 저면으로 이렇게 하면 잘 안 죽어요. 근데 까칠한 애들이 막 물을 한꺼번에 확 주면은 확 잘 가죠. 어느 원종 몰게인. 얘는 또 뭐나? 한엽 미락 마리아, 한엽 마리아. 요거는 또 이름 다 까먹었어요. 다 까먹었어요. 끌리앙, 어, 달콤한 총각네 다육. 요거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. 여기 팝인가? 아니다. 페마, 페마. 페마 요거 스타버스. 요 황금 주피터. 요렇게 했는데, 요 아이들은 대품은 아니고요. 한 중품 정도 되는 키우는 애들이. 저는 요런 애들을 키우는 요런 게 재밌어요. 큰 거보다는. 너무 큰 거보다는. 요 원래 걸이대요. 여기 원래 아무것도 안 덮었었거든요. 그래 원래는 어 해가림을 안 했었거든요. 해가림을 안 하다가 그래서 해가림 준비가 안 돼 있어요. 안 돼 있는데 어제 걸이대 오십 도 올라가는 거 보고 아이고야 내가 너무 했다 싶어 갖고 모기장 있는 거 하나로 이렇게 덮어놨거든요. 대신에 여기에 하우스 요 가에 음, 열받지 말라고 걸이대 바깥에 신문은 다 둘러놨어요. 신문은 다 둘러놨고요. 그 화분 뜨거워지지 말라고. 그런데 원래 열화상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당분간요 지금 한 며칠만 모기망 하나라도, 원래 제대로 하려면 여기에 옷걸이를 넣던가 아니면 걸이대 뚜껑을 해서 모기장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덮어놓는 거는 별로 그렇게 썩 좋은 방법은 아닌데 어떻게 해요? 갑자기 하려니까 지금 온도계가 있잖아요. 사십칠 도까지 되어 있어요. 거리, 걸이대 바깥에 있는 온도계는 온도계는 뭐 그렇게 올라갔다지만 우리 사람이 느끼는 거는 또 그만큼은 아니겠죠. 아마 저 온도계에 제 생각은 그래요. 온도계에 저 유리가 있으니까 그 유리판이 열을 받으니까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. 설마 우리가 만약에 오십 도라면 어, 그래도 저 온도계가 말하듯이 오십 도라면 우리가 여기 못 서 있겠죠. 그죠? 아마 어, 그 온도계 판에 유리가 있고 이러니까 그 열기에 이렇게 오십 도까지 올라가지 않는가 싶어요. 지금, 지금 사십팔 도 돼 있어요. 사십팔 도 돼 있는데 우리가 그, 그렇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. 우리가 만약에 오십 도라면 여기 못 서 있겠죠. 그죠? 못 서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아무튼 오늘도 있잖아요. 진짜 진짜 여주 땡메로 내도 계란 후라이가 되나 한번 해볼까 진짜. 아, 날씨가 어떻게 수그러질 생각을 안 해요. 지금 햇살 쪽으로 못 쳐다봐요. 뜨거워서 눈이 부셔서 못 쳐다봐요. 오늘도 이렇게 뜨겁네요, 여러분. 아, 제발 좀 날씨가 아, 좀 바람이라도 슬슬 불어주면 좋겠는데, 그죠? 여러분 조금만 더 건강하시고요. 힘내시고요. 건강하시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